카트만두 여행 버스가 오고 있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네팔 사람들. 산에서 제 핸드폰을 잊어버렸잖아요. 어이가 없습니다. 저 오다가 핸드폰을 떨어뜨렸어요. 핸드폰 뒤에 달러도 있거든요. 어쩔 수 없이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 쉬고 계세요.
아, 여기가 진짜 완전 하이라이트 구간이었는데 이게 지금 경사가 되게 심하거든요. 지금 날씨가 너무 나쁘니까 핸드폰 떨어뜨린 것 같아요. 아, 제가 멀지 않은 곳에 있어야 될 텐데. 찾았어? 와, 진짜? 장갑을 찾았어? 핸드폰은? 못 찾았어?
신기하게 그냥 버스 타고 가고 있었거든요, 저는. 버스에서 어떤 사람이 저한테 전화를 주는 거예요. 그러더니 통화를 해보라고. 답에 그 롯지 사장님이더라고요. 너 핸드폰 잊어버렸지? 누가 네 핸드폰 찾았다니까 답으로 다시 와. 숲 속에서 잊어먹었거든요. 그걸 찾았다고 연락을 어떻게, 네트워크가 다 있나 봐요. 와, 그래서 결국에 히치해서 트럭 탔네요. 어차피 2km밖에 안 갑니다. 감사합니다. 와, 저는 답에서 1박 더 하고 친구한테 너무 미안해서 좀 카트만두 가서 쉬라고 했어요. 너무 고되니까 제 여행이 좀 그렇습니다. 요거는 미니 거베라 같이 생겼는데? 아, 피곤하네요 진짜. 숙소에 전기가 안 됩니다. 뭐 이렇게 꼬여 자꾸. 그리고 지금 시간이 2시 반인데 핸드폰을 가지러 오는 사람이 4시에 온답니다. 길거리에 산딸기 진짜 많네요. 이거 없어서 못 먹는 건데 여기는 뭐 건드지도 않네요, 산딸기를. 아, 넌 착한 소구나. 예쁘다. 밥 한 끼를 먹으면서 배터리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컴퓨터고 뭐고 다 죽어 있어요 지금. 이 집이 굉장히 특이하고 예뻐요. 근데 주인장이 없어. 중요한 건. 와, 탱화 같은 그림이 엄청 예쁘게 그려져 있어요, 롯지 안에. 진짜 네팔 스타일 달밭입니다. 그릇도 되게 현지식이고요. 감자랑 그 다음에 컬리플라워 밥, 달 같이 나왔네요. 200이에요 이게. 여기는 현지인 다니는 롯지입니다. 그래서 엄청 싸네요. 왔다네요, 제 폰이. 근데 이제 폰 뒤에 돈이 들어있어요. 근데 그걸 드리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제가 지금 가진 돈이 없습니다, 사실. 거의 다 도착했다고 하시네요. 좀 기다리다가 만나봐야죠. 네, 지금 핸드폰을 찾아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받았는데 핸드폰 가격으로 돈을 좀 주라고 하는데 제가 돈이 지금 별로 없거든요, 현금이. 요 뒤에다가 달러를 넣어놓고 다녔거든요. 근데 그건 없어졌고, 근데 이분께서 갖다 주신 분인데 이분이 찾으시진 않았대요. 다른 분이 찾은 걸 이분이 가지고 여기 배달만 해주신 거죠. 그래서 제가 돈을 좀 드려야 되는 건데 제가 현금 가진 게 없습니다. 친구는 이미 갖고 비상금이 제가 1,000밖에 없어서 1,000밖에 못 드렸어요. 죄송하지만. 숙소 주인장분께서는 굉장히 저한테 도움을 많이 주셨고, 제가 돈이 없어서 저녁도 못 먹었어요, 사실은. 아, 핸드폰은 찾았네요. 그래도 다행히. 안에 유심이 중요하거든요. 한국 유심이 박혀 있어서. 비상금으로 1,000이 딱 있었는데 그것까지 해서 다 드렸거든요, 있는 돈. 이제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주인장님께서 돈 안 받을 테니까 그냥 먹으라고 <laughs> 다음에 와서 내라고 하시네요. 네팔 사람들 참 좋죠? 여기 반드시 오세요 라고 말하는 것보다 그냥 이 트레킹 하시려면 오셔야 돼요, 여기를. 그래서 결국 달밧을 주셨네요. 아유, 맛있겠다. 먹고 잘게요. 1시간 지났는데 안 왔어요. 결국에는 버스가 지나갔다 하네요, 벌써. 그래서 스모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laughs> Bye bye. <laughs> 저한테 어제 도움을 많이 주신 경찰분들입니다. 스모를 탔고요. 전 여자분들 사이에 완전 꽃밭에 껴서 가네요, 이거 참. 지금 여자분들 사이에 껴갖고 조금 그렇습니다. 지금 느낌이 <laughs> 조금 부끄럽네요.
मैले पोखरातिर गरेन, पोखरा इन्डियाबाट आयो उता पोखरा।
와, 길이 찜차니까 이게 가능하지.
अब जो चाहिँ गएन, अमेरिका गयो गर्छ।
아, 또 섰어. 네팔은 이게 안 좋아요. 곳곳에 검문소가 있어서 늘 서야 됩니다. 벌써 몇 번째 서는 건지 계산도 안 돼. 치킨 모모 점심입니다. 자, 카트만두 거의 다 왔습니다. 산에만 있다 보니까 이 나라에 이런 큰 도시가 있다는 게 믿겨지지 않죠? 아들, 카트만두 잘 도착했고요. 저는 저답게 버스 타고 가겠습니다. 저는 택시나 뭐 이런 거 안 탑니다, 절대. 이런 식으로 로컬 버스도 충분히 이용할 만합니다. <laughs> 잘만 이용하면 돼요. 방법만 알면 쉬워요. 도착을 했습니다. 친구가 좋은 호텔 잡아놨네요. 힘들게 왔네요. 정말 힘드네요. 이틀 만에 만납니다, 제 친구. <laughs> 드디어 씻고 사람이 됐습니다. 사람 되자마자 한국 식당 왔네요. 삼겹살이 너무 땡겨서 왔습니다. 오랜만에 진짜 중국 면을 시켰습니다.
조그만 아저씨가 다리 근육이 장난 아니네. 아저씨가 국기 부자예요, 국기 부자.
Yeah, I know. Flag 달려고 사러 왔거든요. 어제 여기서 deal을 해서 5개 400에 사기로 했는데 다른 분이 계신 거예요, 지금. 그러더니 안 된다고. 그럼 뭐하러 여기까지 온 거예요, 제가? <laughs> 버스 티켓을 사러 왔습니다. 굉장히 친절하시네. No, no! What the heck is it?
3일 전에 저 문으로 들어왔죠. 이제 카트만두를 떠납니다. 3일 동안 잘 쉰 카트만두의 두바 호텔.
혼돈의 도가니입니다. 여기도 역시나.
어우, 먼지, 먼지. 와, 뭐야 이거. 셋! 카트만두에서 포카라 출발하는 버스를 타기 위해서 얘기한 곳에 왔는데, 와, 여기 상황이 쉽진 않네. 응? 야, 이러니 한국 사람들이 느끼긴 힘들지. 아, 포카라 가는 버스가 왔습니다. 아, 벗어나자. 버스 정류장 완전 hell이야, hell.
나름 좋은 차네요. 아유, 가방 넣어야 돼.
야, 이게 유적이지, 이게.
어? 아, 드디어 포카라 가는 버스 탔어요.
버스래요. 되게 오래돼 보이지?
우리나라 우등버스처럼 좌석 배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와, 이 만만치 않네요.
이거 아마도 북유럽
VIP 버스라는데, 아, 럭셔리?
아니 VIP 아닌 럭셔리. <laughs> <laughs> 버스가 너무 럭셔리 해갖고 이거 뭐 잠깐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럭셔리야?
저는 이렇게 럭셔리한 버스는 못 봤습니다. 자, 보시면 시트 좋죠? 캐시미어입니다. 최고급. 근데 들면 <laughs> 다 찢어져 있어. 다 찢어져 있어. 그리고 심지어 여기는 버튼캡도 여기 지금 버튼캡도 없어. 이거 뭐 휴지통이야 뭐야 <laughs> 이거 진짜. 굉장히 럭셔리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굉장히 색깔 투톤 넣은 거 보이시죠? 여기 무늬까지 넣어줬어요. 여기다가 럭셔리에서. 요 밑에 열면은 <laughs> 석유가 들어있어. 막 여기에 막 원유가 터졌나봐. 버튼 다 있네 여기. 별거. 직원 부르는 거, 어? 램프 키는 거 막 있는데 되나? <laughs> 될 리가 없지. 이게 아까 스카니아인가 뭐 그런 차였잖아 이거. 이거 제가 볼 때는 북유럽에서 한 30년 뛰다 온 차 같은데. <laughs> 버스는 1600루피고요. 9시간 뭐 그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아무튼 얼마나 빨리 가나 보겠습니다. 남자 4명 탔네요. Namaste. Yeah. You guys very quiet man, right? Yes, I believe you. Okay?
럭셔리는 내가 적응하면 되는 거고 무사히 가면 되지 뭐. 안전하게 제발 살아서 포카라로.
럭셔리가 아니라 억소리 난다 이거지.
<laughs>
<laughs>
아, 그래도 이불에서 냄새 안 나서 다행이다.
아 그래? 살았나 보네.
포카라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기는 포카라 페와호수.
View가 좀 좋은 곳으로 왔어요. 굉장히 깔끔하고 뭐 이런 뭐 1급 호텔은 아닌데 괜찮습니다. 네, 여기가 바로 포카라 디즈니랜드입니다. 포카라에도 디즈니랜드가 있어요. 이렇게. 예. 잘못 상표권 사용하다가 뒤지죠. 마지막으로 네팔 맥주 타임. 네, 먹고 싶은 맥주 다 먹어봅니다. 풍경은 이렇고요. 저희는 이제 인도로 다시 돌아갑니다. 아, 싫어. 가기 너무 싫어. 근데 가야죠 뭐. 아침에 그냥 간단하게 바나나 케이크하고 홍차로 간단하게 때우고 버스에 올라탈 예정이에요. 조금 넉넉하게 일찍 왔어요 저희가. 오늘 가는 버스입니다. 요거네요. 네, 일반 버스.
와, 네팔에서 인도처럼 당하네요. 오늘 비자 만료일이라서 인도로 넘어가는데 어제 일부러 좀 편하게 가려고 큰 버스 티켓을 샀거든요. 이게 VIP 버스인데 갑자기 터미널에서 나오더니 지금 이 버스로 바꿔 타래요.
이거 타고 7, 8시간을 가야 돼. 미치겠다.
저는 이 버스를 예약하고 큰 차를 편하게 가려고 샀는데 이걸 타래. 갑자기 손님이 없으니까. 이런 개 같은 경우가 다 있어. 이 새끼 당연하다는 듯이 얘기하네. 진짜 기분 나쁘게. 낑겨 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가격 같다고? 일부러 돈 내서 저거를 산 건데 이걸 타고 가라면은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아. You know, don't do this again, okay? Hey, don't do this again, okay? Okay? 아, 네팔에서 이제 지금 인도 국경 가는 중입니다. 아, 버스를 갈아탔어요. 90루피, 90루피. 아이고, 늘 찾아와야 돼요, 이쪽 국경은.
인도로 가기 위한 마지막 관문, 네팔 immigration office 도장 받으러 왔습니다.
무궁화. 먹잇감이 있는데 자꾸 달려드니까 엄청 싸워요, 자기들끼리. 예, 네팔에서는 무사히 나왔고요. 인도 국경 오랜만입니다. 인도는 국경은 여기서 1km 걸어가면 있어요, 오른쪽에. 인도 온 느낌이 나죠? 굉장히 덥고 시끄럽고 혼란스럽습니다, 벌써부터.
아, 인도 아니랄까봐 시끄러워 죽겠네. 네팔을 지나서 두 번째 인도 입국. 아, 뭔지 말 못하겠음.
인도 왔어요. 아이고, 인도 쪽 immigration입니다. 저 안쪽에 있어요. 우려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1년짜리가 괜찮은데 친구가 이비자 한 달짜리를 했었거든요. 근데 새로 한 달을 했는데도 국경 육로는 못 넘어간다 이렇게 다 했어요, 이비자로는. 그래서 다시 네팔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팔에서 <laughs> 다시 이 친구는 카트만두로 가서 비행기를 타고 델리로 들어와야 돼요, 인도.
이 비자는 공항으로 들어와야 된다고 하네요, 무조건.
무조건 그렇대요. 새로.
이어서 연장이 안 된대요.
예. 좀 짜증나는 일이 생겨서 저는 아직 스탬프를 안 받았어요, 일부러. 왜냐면 국경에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다시 네팔로 돌아간 다음에 친구 보내주고 전 다시 들어와서 인도 스탬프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정이 많이 꼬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델리로 가서 친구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델리에서 뵙겠습니다.
내일 가능할 것 같아요. 내일이면 델리 가겠죠 뭐. 아유, 비행기 타고 가니까요. 어차피 골 때리는 상황입니다. <laughs> Where bus? Which one? Which one? How much? How much? Huh? How much?
Nepali 1200. 100, 1200.
1200. Oh, same. Okay. Okay.
Okay. Okay, we have to go immigration first, okay? 사람들 엄청 와서 막 삐끼하네요.
여기 국경 이래서 다 가는 것 같아요.
카트만두 가는 거. 웬만하면 다 가는. 네. 네팔 국경사무소 다시 왔는데 일 처리해주는 직원이 없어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국경사무소인데 손님이 기다리는 거야. 이거는 어? 이런 어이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국경사무소 맞아 이거? 뭐 이거 뭐 구멍가게야? 저는 고라쿠르역입니다 지금. 매표소는 모두 문 닫았고 기차에 올라타서 타라고 하네요. 2AC만 남았다고 합니다. 가격은 1500루피 정도 되고요. 멀리 가는 만큼 좋은 기차를 타는 게 좋겠죠. 다행히도 기차가 조금 delay 되면서 탈 수 있게 됐습니다. 와, 기차는 제가 안 보는 사이에 갔고요. 그래서 버스를 타러 가려고 하는데 지금 장대비가 쏟아집니다. 이렇게 큰 물방울 맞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정말 무서운 물방울 떨어지고 있어요. 큰일 났네. 예전부터 되게 궁금했던 인도 도미토리 왔습니다. 이렇게 방이 뻥 뚫려 있고 침대가 쫙 있어요. 인도 분들이 이렇게 주무시는 곳인데 전에부터 한번 와보고 싶었던 곳이었습니다. 궁금해서. 인도 도미토리는 bunk bed가 아니에요. 그래서 1층으로만 돼 있어서 좀 낫긴 한데 안 좋은 점은 이분들이 옆에 사람들이 신경을 안 씁니다. 새벽에 계속 전화 통화하고 불 켜고 들어오면은 자기들끼리 떠들고 정신건강에 굉장히 해롭습니다. 추천하고 싶진 않네요. 지금 시간이 7시인데 제 이어폰 하나가 없어졌습니다. 범인은 요 안에 있을 것 같은데 누가 갖다 버렸는지 주머니에 넣었는지 모르겠어요. 뭔가 잊어버릴까봐 굉장히 좀 불안하고 그래서 주의를 한다고 했는데 하나 잊어버렸네요. 방바닥 다 뒤졌어요. 없습니다. 로컬 버스는 있었는데 그걸 타면 내일 아침 5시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이건 답이 없죠. 방법이 없네. 진짜 답답해 죽겠네요. KFC인데 제일 큰 거 하나 시켰어요. 어제 아침에 바나나 케이크 하나 먹은 게 다고 아무것도 못 먹었거든요 지금까지. 여기서 9시까지 버팅이다 가겠습니다. 표는 샀습니다. 일단 굉장히 비쌌어요. 그리고 너무 시끄럽다 진짜. 저 꼬마 놈 저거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진짜. 아.
아, 진짜 너무 힘들어. 미치겠어요. 다시 14시간 버스를 타고 카트만두로 돌아왔습니다. 제 친구는 인도로 일단 넘어가고 그래서 델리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저는 카트만두 공항에서 델리행 비행기를 타고 델리로 가야 돼요. 이게 무슨 미친 짓이야. 아무튼 너무 힘들어서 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